자, 현재 시간 21년 3월 31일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기능사 필기시험, 2회차 필기시험 예약 중에 있는데 오늘 둘째 날인데 벌써 인천 지역 전체 다 마감됐어요. 네, 지금 싹 다 인천 지역 전부 마감됐고요. 자, 경기도 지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 지역 조회해보면 네, 전부 다 마감 처리됐습니다. 원래 자리가 남아있으면 제일 윗줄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여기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뜨는데 지금 이렇게 다 뜬다는 얘기는 열린 자리가 없다는 얘기죠. 자, 현재 시간 그 다음에 서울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전체 지역입니다. 그래서 강남구부터 은평구까지 전체. 자, 조회해보면 네, 딱 한 자리 남았네요. 지금 계속 간간히 한 자리씩 막 지금 자리가 떴다가 사라졌다 떴다 사라졌다 하는데 중요한 거는 오늘 지금 오전 8시 22분에 제가 녹화하고 있는데 오늘 오후 한 2시 타임쯤에 좀 한번 기다려 보시면은 추가 자리를 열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최대로 열어준 상태면은 그 시험장은 더 이상 자리가 안 열리고요. 뭐 추가로 다른 자리가 뭐 이제 더 열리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2시 타임 오후 2시에 좀 천천히 기다리셨다가 추가로 자리가 열리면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가 없다 그래가지고 절대 예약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접수 기간이 31일이 끝이 아닙니다. 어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죠. 30일부터 시작한 거기 때문에 4월 2일까지만 충분히 예약을 하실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 너무 막 지금 자리 없다 그래가지고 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충분히 자리가 더 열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산업기사는 아직까지 사전입력 기간이죠. 왜냐면 내일, 그러니까 4월 1일 날이 산업기사 실기, 실제 접수하는 예약 첫날이고요. 오늘 31일은 사전 입력 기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사시험 종목이 있다가 몇 시에 시작하냐면 10시쯤에 아마 예약 시작할 건데, 자, 기사 실기시험 예약할 때는 대기열이 있기 때문에 기능사 필기 예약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오전 10시 타임은 큐넷 사이트를 그냥 접속 안 하셔도 됩니다. 네, 하지 마세요. <laughs> 애초에 로그인 자체도 힘들 뿐더러 이거 실기 예약하는 중에는 대기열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능사 시험 원서 접수하시는 분들은 잠깐 쉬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자리가 다 찼어요.
싹 다 차가지고 뭐 애초에 예약 자체가 뭐 지금 뭐 이게 추가 자리 열어줄 때까지 기능사분들은 기다리시고, 여기 이제 기사시험 응시하시는 분들은 이거 오전 10시 딱 되면 바로 한 9시 50분 정도에는 스마트폰이나 본인이 사용하는 컴퓨터 앞에 꼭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시험 예약 성공적으로 잘 하시고 가까운 자리로 최대한 예약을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가상계좌 쓰세요. 가상계좌. 네, 뭐 카드 결제를 하셔도 상관없는데 뭐 내가 자리 예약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하고 싶으면은 가상계좌로 예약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이게 제일 자리 예약이 제일 빠르고, 약간 좀 시간은 걸리지만, 위에 거보단 시간은 걸리지만 뭐 카드 결제, 네, 하시는 것도 물론 뭐 틀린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까운 자리로 최대한 빨리 예약을 해 놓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원서 접수 조금 힘이 들겠지만, 이걸 해야 시험을 볼 수 있으니까 좀 신경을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